요새 날씨가 꿀꿀해서 자꾸 칼칼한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칼칼한 국물 요리 먹으러 다녀왔습니다. 저는 방문한 곳은 유성 봉명동에 위치한 인기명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와봤었는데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서 방문을 다시 해봤어요. 건물 자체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가 편해요. 내부는 깔끔하면서도 아늑한 느낌이 드는 곳이에요. 저는 주말 점심시간에 방문했는데 여유롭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소스는 세 가지 소스를 가져다 주셨어요. 근데 먹다 보니까 거의 하나만 찍어 먹게 되더라고요. 기본 반찬은 간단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가장 먼저 문어 숙회가 나왔어요. 함께 찍어 먹을 기름장도 주시더라고요. 배고파서 얼른 먹어봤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하고 냄새가 하나도 안 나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오징어 튀김도 나와요. 바로 튀겨져서 나오기 때문에 한눈에 봐도 바삭해 보이더라고요. 짭조름하면서도 바삭한 맛이 예술이었답니다. 튀김은 다 맛있잖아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오징어가 아주 크진 않아도 씹히는 맛이 느껴질 정도로 통통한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제가 주문한 조갈찜이에요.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푸짐해 보이는데요. 조갈찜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 조갈찜을 주문했어요. 가격은 79,000원인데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긴 해요. 근데 들어간 재료가 워낙 많다 보니까 가격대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껍질은 다 떼주시기 때문에 먹기만 하면 돼서 너무 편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가짓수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좋은 재료는 다 들어가기 때문에 보양을 하러 오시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재료가 듬뿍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더라고요. 고기랑 해물을 동시에 먹을 수 있어서 평소에 고기랑 해물 하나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다 같이 먹을 수 있어요. 문어도 먹기 좋게 다 잘라주시기 때문에 편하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서비스에 가격대가 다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문어도 오동통하고 아주 씹히는 맛이 부드럽고 쫄깃했는데요. 육수 자체도 칼칼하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안 찍어도 맛있더라고요. 양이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오징어도 먹을 수 있어서 쫄깃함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인데요. 조갈찜은 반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한쪽은 검은색 양념으로 고기와 어묵, 야채들이 들어가 있고 반대편에는 맑은 육수와 해산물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둘 다 기본 베이스가 칼칼하다 보니까 입맛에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살이 오동통하게 올라온 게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먹기 좋게 껍질도 다 발라주시니까 먹기만 하면 돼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갈비가 있는 쪽 양념 쪽은 약간 짭조름하고 칼칼한 맛이 느껴졌는데요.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고기도 얼마나 잘 익었는지 정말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질긴 느낌이 하나도 없었어요. 매콤하면서도 칼칼한 갈비찜 맛이기 때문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묵에도 칼칼한 양념에 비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느끼함이 하나도 없고 쫄깃한 맛을 그대로 맛볼 수 있었답니다. 당면은 진짜 강추. 이건 추가해서 드셔도 좋아요. 매콤한 양념 국물에 당면의 조합 말 안 해도 아시죠? 또 먹고 싶네요.
공깃밥도 주문했어요. 밥이 아주 찰지고 맛있더라고요. 밥이 맛있는 식당은 거의 메뉴가 다 맛있잖아요. 밥이 너무 맛있어서 그냥 고기랑 밥만 비벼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갈비찜은 진짜 밥하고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국물 양념은 모자라면 육수 추가도 가능한데요. 밥 볶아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전복도 엄청 실하게 들어가 있고요. 날씨 더운데 입맛 없을 때 오시면 체력 보충하기가 딱이에요. 전복이 쫄깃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양념 자체가 맛있으니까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맑은 육수 쪽에는 칼국수 사리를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았는데요. 국물 자체가 아주 시원하고 칼칼하고 깔끔한 맛을 자랑했답니다. 배는 부른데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점심에 먹었으니까 살 안 찔 거라 믿고 열심히 먹었답니다. 볶음밥을 먹었어도 너무 맛있었을 것 같아요. 든든하고 특별한 음식이 드시고 싶을 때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